허니앤쿡 요리 잘하잖아.
안녕하세요. 허니앤쿡입니다. 오늘 요리는 손쉽게 할 수 있는 김치부침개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서 키포인트는 빵가루랑 부침가루를 반만 섞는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바삭하니 맛이 좋아요. 김치국물 3수저랑 고추장 1스푼, 물 500cc 넣고 섞어주세요. 똑똑 떨어지게 잘 섞어주세요. 걸쭉하면 나중에 물을 더 추가할 수도 있어요. 잠시 대기해 줄게요. 양파를 채 썰어주시고요. 청양고추 3개랑 대파도 썰어주세요. 김치는 먹기 좋게 잘게 썰어주세요. 모두 재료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조금 물이 모자라서 물 좀 더 보충해 주었어요. 특별히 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장떡처럼 고추장을 넣기 때문에 쫄깃하거든요. 간도 딱 맞아요. 돼지고기 간 거 100g을 추가해서 넣어주면 됩니다. 후추도 뿌려주세요. 훨씬 맛 좋은 감칠맛 돋는 김치부침개 버전입니다. 자, 이제 부쳐볼까요? 오일을 두른 후 불이 가열되면 크지 않게 작게 한 국자씩 부쳐줍니다. 안까지 잘 고루고루 익으려면 큰 것보다는 작은 게 더 좋아요. 잘 뒤집어주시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이제 완성된 겁니다. 특별히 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탄 고추장이 들어가서 맛있습니다. 이제 완성되었네요. 여러분도 김치 부침개 드셔보세요. 집에 있는 여러가지 해물 있으면 해물 넣어도 되고 야채를 더 추가해서 넣어도 되고 냉장고 털기 아주 좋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